Our statistics, 19% of uh, any situation, the bodyguards have no time to just to draw the weapon. So that's why we ask uh, our teachers in Sambo to show the techniques not to use the weapons because they have to react quickly and they have to do these moves very precisely. So you just break down that move you were just showing us there. I noticed that you went off the guy just throwing a punch, right? So you parry the punch. 우선 상대의 공격을 피하면서 한 손으로 상대의 손목을 강하게 잡는다. the wrist, even on the way down, coming off center line and keeping control of the gun. 다른 손으로 빠르게 상대의 머리를 가격해 중심을 잃게 한다. So it takes the weight off of there. 이 상태에서 재빨리 상대의 발을 걸고 쇄골을 세차게 누르며 강력한 테이크다운을 시도한다 상대가 쓰러지면 무릎으로 가슴을 짓누른다 이때도 손목 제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상대의 손목을 잡으면 수백 킬로그램의 지뢰의 힘이 발생한다 즉 상대의 무게 부담이 반으로 줄어 균형을 빼앗기가 더욱 용이해진다. 엉덩이를 회전하면 발을 거는 다리의 파워가 증가된다. 이미 손목을 제압당한 상태에서 상대는 반격의 여지를 상실하게 된다. In this move, you really have to make sure that you're training it the way you're going to do it in the street. Your body remembers how you train things. And the way that you actually drill it is the way that it happens. You have only one chance in the street to get this right. Get that hand right across his face, sweep that leg out, get that knee nice and tight on him on the way down, and finish with the punch. 킥 동작 중에서 러시아 버전의 사이드킥 시범을 보여줬다 oh. 이 동작은 안정되게 선 자세에서 앞에 있는 발을 올리며 시작된다 다리를 피스톤처럼 강하게 발사해 상대의 상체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인 흉곽을 가격한다 상대의 흉곽에 충격을 주는 것 외에도 사이드킥은 상대의 실력을 가늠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상대와 거리를 유지해 테이크다운 시도를 봉쇄한다. 몸을 약간 뒤로 젖히며 무릎을 올리면 넓적 다리의 힘이 최대화된다. 또한 발의 속도는 단 4분의 1초만에 시속 25km의 가속이 붙는데 이것은 포르쉐보다도 두배 빠른 변속력이다. 엉덩이의 회전력이 보태져 이 순간 200kg 이상의 충격이 상대 흉박에 전달된다. 제대로만 고사하면 망치로 통나무를 쪼개는 것과 같은 효과가 발생한다. 사이드 킥은 전투용 삼보에서 매우 유용한 기술이다. 그는 심장 혈관이 터지기 직전까지 운동을 멈추지 않는 독특한 훈련 방식으로 유명하다. Man, this is a tough warmup. It's meant to get you dizzy, just like in a sambo fight. You get hit in the head, you're clocked. Come up and fight. 발레리와 그의 훈련 방식은 현대 스포츠로서의 삼보와 2차 대전에서 유용하게 사용된 기술이라면 우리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몸풀기를 마친 후 발레리의 훈련생들은 전장에서 목숨 바쳐 싸웠던 농민들과 병사들이 익혔던 삼보 동작을 선보였다. 삼보의 서브미션 기술 중에서도 가장 고통스럽고 잔인하다고 일컬어지는 카프 크러쉬 기술이다. 카프 크러쉬는 상대가 엎드린 상태에서 한쪽 다리로 상대의 무릎을 감싸면서 시작된다. 그 다음 발목을 잡아 지렛대로 삼고 뒤로 누우면서 잡고 있는 다리를 강하게 당겨 상대를 제압한다. So so uh, nice 카프 크러쉬는 발목 꺾기에 중점을 둔다. 자신의 다리와 교차시키면서 정강이와 종아리뼈에 수백 킬로그램의 힘을 가하면 상대의 다리에 취약점이 발생한다. 정강이와 종아리뼈는 인간의 몸에서 가장 강한 뼈에 속한다. 하지만 이 취약점을 공략하면 적은 힘으로도 쉽게 상대의 다리를 부러뜨릴 수 있다. 이 공격에 당하면 선택은 두 가지다: 패배를 인정하든지, 아니면 영원히 불구가 되든지. 그라운드 기술이 좋은 제이슨은 카퍼 크러시 기술을 쉽게 익혔다. Being able to be good at leg locks is a key. This guy is a master at it. You have to always be able to watch your feet and be thinking about. w you 타프크러쉬를 배우고 난후 우리는 발레리의 수제자들과 매트에서 그래플링을 연습했다. <목소리> 훈련을 계속할수록 삼보와 종합격투기가 매우 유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레슬링, 복싱, 유술 등 공통으로 사용되는 기술이 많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는 마지막 일전에 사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기술이 필요했다. 그래서 이고로는 파이터의 힘과 민첩성을 10분 활용해야 하는 동작을 보여줬다. 너즈니치 혹은 가위 테이크다운 기술이다. 이 동작은 상대의 아래쪽으로 팔을 넣어 옷깃을 잡으면서 시작된다. 그 다음 무릎을 올리면서 두 다리를 벌려 상대의 가슴을 가로지른다. 그리고 엉덩이를 회전하면서 상대 등쪽에 있는 다리를 함께 돌린 후 상대의 다리를 고정시킨다. 가위 테이크다운은 그 이름에서 자세를 유추할 수 있다. 두 다리를 날려 한 다리는 상대의 흉부에, 다른 한쪽은 무릎의 뒤쪽에 놓는 순간 공격자의 양쪽 다리에 지뢰의 힘이 발생한다. 말 그대로 상대는 가위 날 사이에 낀 종이 처지가 된다. 다만 종이를 자르는 대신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종합해 상대의 무게 중심을 무너뜨리는 것이다. 옷깃을 잡아 내리는 동작에서 상대의 균형은 이미 흔들리기 시작한다. 여기에 공격자의 무게가 실리면 마치 어린아이가 고민인형을 던지며 놀듯이 손쉽게 상대를 쓰러뜨릴수 있다. Oh, yeah. so you right oh, r o 일단 이 기술에 성공하면 서브 미션 기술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다 you know, a Russian, a they... 이 고루는 선수들의 끈기를 향상시켜주는 I'm 훈련법을 보여주었다 2분간의 천국이라 불리지만 실상은 고문 그 자체였다 uh. 하지만 3부 경기에서 고통을 참아내는 끈기가 중요한 것만큼은 사실이다 wow. oh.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우면 두 명이 앵글 락으로 다리를 잡고 다른 두 명이 안발을 거는 동시에 다리로는 목을 눌러 조르기 상태가 된다. 네 명의 선수가 뼈가 부러지도록 사지를 비틀고 그중 두 명에게 목을 졸린 상태에서 2분이란 시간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껴진다. <목소리>

Oh, that hurts so bad. I don't know what ever went through anyone's head to invent something like this. Two arm bars, two ankle locks. Man, I felt like I was being ripped apart and you can't breathe either. Oh my God. These Russians are nuts. 먼저 상대의 겨드랑이 아래쪽에 옷깃을 잡고 상대의 두 다리 사이에 한 발을 넣고 다른 한 손으로는 뒤쪽의 벨트를 잡는다. 발을 빠르게 돌리면서 엉덩이를 상대의 하부에 놓고 앞으로 몸을 숙인다. 그 다음 두 발을 나란히 놓고 앞으로 몸을 굽혀 상대를 들어 올린 후 바닥에 세차게 맺힌다 힙스로는 자신과 상대의 신체 구조를 동시에 이용한다 엉덩이를 상대의 허리에 붙이면 중심점이 생기면서 뒤로 가면 팔이 지렛대 역할을 한다 이때 자신의 무게 중심은 상대의 그것보다 현저하게 아래에 위치하게 된다 때문에 상대는 안정성을 잃고 공격자가 엉덩이로 상대를 맺히는 것이 더욱 용이해진다 중력 가속도가 더해져 바닥에 떨어질 때의 속도는 시속 13km에 달한다. 계단에서 떨어지는 것보다 더큰 부상을 유발할 수 있는 충격이다. 일본에서 배운 유도 동작이 연상되는 기술이었다. 140kg의 you go over the head here and grab the belt yes like this yes it's not bad make a little other one. this leg not uh, working for you you can remove this leg and use your weight see i have that wrestler's mentality of always keeping your legs spread 몸풀기 운동으로 5km 달리기 기본적인 훈련이지만 문제는 어깨 위에 50kg의 통나무가 있다는 것 come on, come on, come on. 하지만 50kg 통나무와 두 교관의 고함수리 중 어떤 게더 통나무를 들고 숲속을 달리는 것은 자신의 힘과 끈기를 시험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우리는 1대1 스파링 훈련을 시작했다. 장군은 이것이 외닌 시절부터 러시아 군사들이 행해온 1대1 훈련과 같은 방식이라고 설명했다. 동작과 기술에 집중하는 동안에도 소비에트 시절 붉은 군대 군사들의 삶이 어땠을지 궁금해졌다. 우리는 소련 시절 특수 부대원들이 겪다는 반격과 숄더로 핵기술을 배웠다. Put your right arm on his elbow crease and your left one on your bicep. Put the pressure on his wrist here and pull his arm away. Really awesome This is a really awesome move because, really move because really you can, can feel really feel the opponent. Hurt. Hurt. Yeah. 27, 28. Yeah. 하지만 효도로의 후배와 대결하기엔 아직 충분치 않다. 훈련은 고통이 크게 달할 때까지 계속됐다. 어깨가 뭉개지도록 통나무를 들어 올리고 장군이 개발한 발동작 훈련을 했다. 아직도 끝이 아니었다. 장군은 3버 버전의 영춘관 동작을 선보였다. 안쪽 팔이 부서지고 어깨가 빠질 것 같았지만 삼보 파이터의 숭고한 정신이 느껴졌다. 마무리를 위해 우리는 다시 숲길 5km를 달렸다. 이번엔 통나무를 지는 대신 나무를 피하면서 삼보 선수들의 뒤처지지 않고 축축한 바닥을 달려야 했다. When you have... 베톤스키 장군은 훈련 내내 육지와 정신 모두의 인내력을 강조했다 그것은 어느 격투기에서나 마찬가지로 중요하지만 특히 3부의